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승옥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37번 지금 감정평가 3방식에 대한 계산 문제인데 일단 37번은 풀어줘야 됩니다. 이게 시산가액의 조정, 시산가액의 조정. 그런데 이 문제는 가끔씩 또 풀어봤으니까 이 시산가액 조정 말 문제도 혹시 나올지 모르니까 요거 한 번만 먼저 보자고요. 자, 지금 이게 요약지 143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시산가액이란 감정평가 방식을 적용하여 도출된 가액을 말하고, 시산가액의 조정이란 시산가액을 상호 조정해서 최종의 가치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여기 보세요. 지금 감정평가업자가 세 가지 방식을 적용해서 가치를 찾아냈어요. 거래사례 비교법을 통한 가치, 이게 비중가액, 비용이니까 얘가 적산가액, 이런 거 하려고 제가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용어 비중가액이고 비용을 통해서 산정하면 적산가액이고, 그리고 임대료를 통해서 가격을 구하면 임대료가 수익이니까 수익가격이 되겠죠. 그러니까 세 가지 방식을 적용한 거예요. 거래사례 비교법, 이게 원가법, 수익환원법을 적용해서 방식을 찾아낸 거죠. 그런데 방식을 각각 적용했더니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가격이 다 달라. 그러면 감정평가업자들은 요 세 가지 가격을 적당히 섞어서 이걸 최종의 가치 결론으로 만들어내요. 이걸 우리는 시산가액을 조정한다. 아유, 요거 빼먹었네. 각각의 방식을 통해서 산정한 금액을 시산가액이라고 해요. 해석은 시험삼아 산정한 가액. 시험삼아 산정한 가액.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시산가격을 적당히 섞어서 최종의 가치 결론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시산가액의 조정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건 요놈이죠. 요놈. 시산가액을 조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가중치를 부여하는 방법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요약집에 뭐라고 적어져 있냐? 그럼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시산가액을 조정하는 방식에는 가중평균 방식, 주방식, 부수방식 이렇게 두 가지를 인정하는데, 요 주방식, 부수방식이라는 건 우리가 암기했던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살림은 아니지, 뭐 자동차는 어떤 방법이 주된 평가 방식입니까? 그럼 거래사례 비교법이죠. 그러면 거래사례 비교법이 주된 방식이니까 요걸 중심으로 다른 가격, 다른 방법으로 산정한 가격을 가격으로 이게 검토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주방식, 부수방식이라고 해요. 또 예를 들어서 토지라면 공시지가 기준법이잖아요. 이게 토지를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먼저 결정한 다음에 이게 주된 방식이니까 다른 방식으로 산정한 금액이랑 비교를 해서 타당성을 검토하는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주방식, 부수방식이라고 하고, 계산 문제에서는 요 가중평균 방식이 나오는 거예요. 가중평균 방식. 그래서 출제자가 요 가중치를 준 거예요. 그런데 이거 푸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자, 첫 번째. 여기다가 지금 각각의 방식을 정한 가격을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나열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중치를 줬는데 이게 잘 보셔야 돼. 원가 방식의 가중치를 20이라고 이렇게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에 원가 방식에 해당하는 게 요놈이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20%를 책정해 놔야 돼요. 그 비교 방식은 50%의 가중치, 이 가중치라는 게 중요도예요. 중요도. 이게 비교 방식에는 50%의 중요도를 줬다는 거고, 그러니까 수익 방식은 30% 중요도를 줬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벌써 끝난 거예요. 자, 1억에 1억 1억 2천, 자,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산정한 가격이 1억 2천인데 여기다가 50%의 중요도만 부여하겠대요. 그러면 절반인 6천만 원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1억 1천이 나왔는데 이 원가법을 통한 적산 가격이 1억 1천인데 여기다 20%의 비중만 두겠대요. 그러면 20%인 2,200만 원, 1억에 30%, 3천만 원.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다 합친 금액이 바로 최종의 가치 결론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 가중평균을 통해서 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가중치는 이 각각의 방식의 중요도를 뜻하는 거예요. 중요도를. 그리고 이 중요도는 달라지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자, 말 문제에서, 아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마우스도 지금 이제 가려고 하나 봐요. 마우스가 잘 안 찍여져요. 자, 시산가액의 조정을 하는 방식에 우리 두 가지 방식을 인정하고 있는데 밑에 보시면 산술평균의 방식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산술평균은 중요도의 차이를 두지 않고 그냥 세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3 이렇게 하는 방식이에요. 세 개를 더해서 나누기 3 이렇게. 이 방식은 인정한다고요? 인정하지 않는다고요? 이 방식은 너무 근거가 없어 보이잖아요. 이런 방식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요거 예전에는 시험에 가끔씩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항상 가중평균을 하는 방법은 시산가액을 차례대로 놓고 그 옆에다가 출제자가 준 중요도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산정한 금액을 전부 합산하면 시산가액의 조정이 되옵니다. 여기까지. 얘는 짧죠? 꼭 확인해 주셔야 된다. 자, 다른 문제로 또 뵐게요.